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대변인입니다. 브리핑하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 검찰, 답은 특검뿐입니다. 검찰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수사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왜 필요한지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일 심 판결 이후에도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에 완전히 손을 놓고 있습니다. 일 심에서 기소된 아홉 명 중 여섯 명에게 유죄가 선고되고 판결문에는 김 여사의 이름이 서른일곱 번이나 나옵니다. 그런데도 김건희 여사에 대한 검찰 조사는 함흥차사고 용산 대통령실은 주가 조작을 몰랐다며 오리발만 내밀고 있습니다. 총선용 정쟁 운운하며 특검을 하지 말자는 소리는 참 뻔뻔합니다. 대통령 부인이 주가 조작에 개입했다는 의혹은 대선 전부터 나왔습니다. 끌고 끌다 여기까지 왔는데도 또 거부하다니 정말 파렴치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뻔뻔하게 법 앞에 평등 외쳐대면서 대통령 부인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 검찰에 기대할 국민은 더 이상 없습니다. 결국 답은 특검뿐입니다. 국민적 의혹을 밝혀 법의 심판대에 세우는 것이야말로 사법정의 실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의가 바로 설 수 있도록 김건희 특검법을 오늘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논평이 하나 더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총선용 인사, 대통령의 관심은 오로지 총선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총선에 출마 예정인 차관들을 교체하는 총선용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장관들에 이어 차관들까지 줄줄이 총선에 차출하면 국정은 누가 책임집니까? 국민이 맡긴 국정 책임이 장난입니까? 심지어 삼 개월짜리 장관, 육 개월짜리 차관을 보면 장차관 자리를 총선 출마자를 위한 경력으로 전락시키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무책임에 분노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장차관과 대통령실 출신까지 포함하면 총선에 나서는 윤석열 정권 인사가 오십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총선이 국정보다 중요합니까? 연이은 총선용 인사로 윤석열 대통령의 최우선 가치는 오직 총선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선에만 꽂힌 대통령과 개인 영달에 정신이 팔린 장차관들이 결탁한 국정 무책임에 경제는 무너지고 민생은 파탄이 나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경제가 어렵고 민생이 고통받고 있는데 선거 외에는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는 대통령이라니 한숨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정을 책임져야 할 공직을 총선용 경력 한 줄로 전락시키고 있습니다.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총선에서 국민이 심판할 것입니다.